혼자 살던 도시를 떠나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33살. 하지만 다시 시작합니다. 객지 생활한 지 12, 3년이 되어갑니다. 집안 사정으로 일찍 일을 시작하면서 살았죠. 살면서 막막함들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십몇 년이 지난 후에 다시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다가 다행히 집은 제 안식처가 되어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다행입니다.
안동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내비에 찍힌 걸로는 1시간 반이 걸린대요. 어이구야. 도착하면 그래도 8시가 안 되네. 하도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 가봅시다. 현장으로. 고고싱.
하루에 3시간은 출퇴근 시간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장비업을 시작하시게 되었고 문득 아주 어릴 땐 덤프트럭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끌고 있을까?
그리고 태양광 토목공사까지 맡아서 하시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기술이다 이거.
일주일 내내 쉬는 날 없이 새벽 5시에 기상해서 저녁 6시에 돌아오는 게 일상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뭐가 왜? 너 나 알아?
하지만 배울 수 있다는 감사함으로 하루하루 채워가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현장은 전화나 데이터가 잘 안 터지는 곳이라 항상 도시락을 먹고 있어요.
아이고, 오다가 산이랑 한바탕 싸웠습니다. 그래서 풀륜관이 나갔는데 뭐 시멘트질 하면은 사용할 수 있겠죠.
네, 몸으로 때운다는 얘기입니다.
아, 참 너무 어렵네요. 다시 하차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풀륜관을 수로관 밑으로, 소단 밑으로 이렇게 계속 깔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열심히 일해야죠.
이젠 다행히 조금은 중량물 운반이 익숙해지려고 합니다. 아직 멀었죠, 한참. 한편으론 이렇게 차려지지 않은 밥상이 이렇게 맛있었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게 엄청난 축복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집에서는 엄마의 반찬이 끝내주게 맛있을 수가 있나 싶고요.
네, 이제 외국인 친구들을 데리고 현장으로 일을 하러 갑시다.
이날은 계속 운반만 했습니다. 긴장 속에서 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더라고요.
이 앞에는 바로 절벽입니다. 산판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것보다 더 억세대요. 지금 소운반 하고 있는데 지금 좀 익숙해져서 그나마 조심조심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수로관 다 옮기는 것만 해도 하루는 그냥 잡아먹을 것 같아요.
아직 현장에선 모든 게 서툴지만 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요즘 무덥죠? 35도 되는 깨알볕에서 육체는 힘들어도 매일매일이 정말 즐겁습니다. 결혼도 뭐도 없지만 배울 수 있다는 게 축복입니다.
이제 풀륜관을 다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구배 맞추면서 수로관을 쫙 깔아야 됩니다. 다음에 할 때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씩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따봉. 워터 펌프가 나간 것 같아.
어떠고?
네, 워터 펌프.
신속한 사고 접수를 위해 현재 위치를 선택해 주세요.
큰일 났다. 예. 한숨 자야 돼. <laughs>
퇴근하는 길에 차가 퍼졌습니다.
뭐하지 이제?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다.
저는 오늘도 현장에서 성장합니다. 여러분들도 덥디더운 무더운 날씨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비빌 곳이 생겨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